자, 오늘은 평행이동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등수학 상에서 평행이동. 평행이동이라는 것은, 자, 여러분들 간단하게 생각을 해보자. 어, 평행이동이라는 그 모양을 원래는 크기나 모양이 바뀌지 않고, 잘 봐보자. X, 우리가 이제 도, 그 좌표 평면에서 이야기를 하는 거야. 어차피 그냥 도형도 마찬가지로 봅시다. 어떤 도형이 크기나 모양이 바뀌지 않으면서 X축으로 얼마만큼, Y축으로 얼마만큼 움직여진 것을 우리는 평행이동이라고 합니다. 이, 이해되죠? 평행이동은 뭐 도형이 뭐 크기나 모양이 변하지 않아요. 그 여러분들 그, 그걸 알고 계시고요. 자, 일단은 점의 평행이동. 그런데 평행이동이 되어 있다라고 하면 어떤 x, y가 있을 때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했다라는 표현을 x 더하기 a, y 더하기 b 이런 식으로 표현하게 됩니다. 예로 들어서 어, 삼 사가 있었는데 그것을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어, 오만큼 평행이동했습니다 라고 하면 어떻게 되겠어?
오 구.
오 구 이렇게 된다 이 말이야.
네.
점의 평행이동 같은 경우는 어렵진 않습니다. 그 점을 그대로 옮기면 되니까요. 자, 여기까지 됐어요? 자, 그러면 또 역으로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삼 사가 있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 칠 이렇게 됐네요.
네.
그러면 이걸 보고 어떻게 평행이동을 했다라고 합니까?
X축으로 마이너스 일,
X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Y축으로 삼만큼 평행이동했습니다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죠.
Y축으로 삼만큼. 네.
자, 그래서 그 표현 방법을 우리는 어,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이동이 됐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x, y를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 이동했다라고 하면 x 더하기 A, y 더하기 b 이렇게 써주면 된다라는 것이 점의 평행이동 되겠습니다. 점의 평행이동은 여러분들이 헷갈리지 않고 거의 다 문제를 잘 풉니다. 자, 그런데 삼 번, 삼 번, 저기 도형의 평행이동이 나와 있는데요. 자, 여기서 좀 중요하게 다뤄집니다. 여러분들이 살짝 헷갈립니다. 도형의 평행 이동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도형의 평행이동. 그러니까 도형의 평행이동은 여러분 도형이라는 것은 X축, Y축에 의해서 점이 찍어지는, 그러니까 점들이 뭐예요? 도형의 기본 요소가 점선면이잖아요. 자, 점들이 모이게 되면 뭐가 되죠? 선이 되는 거죠. 선이 모여서 뭐가 돼?
면.
면이 되는 거잖아. 그런 도형에서 말 그대로 표현 방법을 여러분들 잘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어떤 F, X, Y라는 이런 도형이 있는데 이것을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 이동했다라고 하면 평행 이동했다라고 하면 F 뭐라고 하냐면 X 더하기, 아, 잘못했네요. 빼기 A, Y 마이너스 B는 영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 좀 주의하셔야 돼요. 도형은 항상 이런 꼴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그 식에다가 그 x에다가 x 마이너스 a를 x자리에다가 x 마이너스 a를 대입하고 y자리에다가 y 마이너스 b를 대입해줘야 됩니다. 그런데 왜 여기는, 근데 이거 봐봐. 점의 평행 이동은 어쩐다고 했어? 점의 평행 이동은 그대로 x 더하기 x 더하기 a를 그대로 써주는데 도형은 어떻게 되냐면 부호가 반대가 되어서 그 자리에다가 입력을 해줘야 돼.
반대. 네.
자, 왜 그렇게 되는지 이야기를 하면 어차피 여러분들 어떤 x, y가 있는데 이것을 x축으로, 이건 점입니다. 어떤 도형 위에 있는 어떤 점 x, y가 x축으로 a만큼 움직여졌다, y축으로 b만큼 움직여졌다라고 하면 x에다가 a를 옮겨서 x 다시가 되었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이만큼.
이게 움직여진 점이야. y축으로 b만큼 움직여서 y 다시가 이루어졌다라고 하면 결론적으로 x는 x 다시 마이너스 a, y는 y 다시 마이너스 b가 되는데 이것들이 x, 에프엑스에다가 이걸 그대로 갖다 대입하게 되면 요 형태가 나온다 이 말이야. 그 점들의 자취이기 때문에 부호는 반대로 넣어서 해준다라는 거야. 예로 한번 들어볼까요? 어떤 에프엑스가 뭐 이런 이런 도형이 있어. x 플러스 삼 와이 마이너스 칠은 영이다. 아니 이렇게 써볼까? 여기까지 이렇게 했다고 해볼까? 이 도형을 x축으로 a만큼 y, 아니 x축으로 선생님이 뭐 일만큼 y축으로 뭐 마이너스 아니 뭐 삼만큼 평행 이동했다라고 가정해보자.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하냐면 x축으로 일만큼 y축으로 삼만큼 평행 이동했다라고 하면 이 써주고 x 마이너스 써주고 삼 써주고 y 마이너스 삼, 이거 부호 바꿔서 해볼까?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얘가 마이너스 삼이고 플러스 삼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야. 마이너스 칠은 영 해가지고 이 식을 뭐 하면 됩니까? 정리해주면 되는 겁니다.
정리해.
그런데 여러분 말 그대로 이런 거 해보자. 이렇게 문제를 내볼게. x, y가 x 마이너스 삼, y 플러스 이로 평행 이동되는 이 평행 이동에 의해서 문제 잘 봐. 설명 잘 들어야 돼. 이엑스 플러스 삼 와이 마이너스 칠은 어떻게 평행 이동이 됩니까? 라고 하면 이것은 여러분들, 여러분한테 어떤 정보를 준 거야? 점이 이렇게 이동이 되더라 이 말이야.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줘야 될까? 이 도형은 여기다 뭘 대입해줘야 돼?
반대로 X 플러스 삼 플러스 삼
x 플러스 삼 더하기 삼 써주고 y
플러스 삼 y 마이너스 이.
Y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칠은 영 이렇게 식 써줘야 돼요.
네.
보세요. 이거 좀 중요합니다. 이게 굉장히 아이들이 헷갈려하는 문제 유형이야.
아이들 혼란스러워하는 거. 자, 삼백이십오. 이게 평행이동에 대해서는 이해되십니까? 정리 한번 해볼게요. 평행이동에서 저 이게 지금 선생님이 써놓은 것 중에 점들의 평행이동이 되고요. 얘가 점들의 평행이동이 되고, 점들의 평행이동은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움직여졌다고 하면 그 숫자에다가 그냥 그 숫자를 더하거나 뭐 마이너스면 마이너스 그대로 해주시면 된다고. 근데 도형의 평행이동 같은 경우는 이 표현 방법을 아셔야 돼. 에프엑스, 와이를 X축으로 A만큼 움직여졌다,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해졌다라고 하면 이 식을 이렇게 써준다라는 거. 요건 이해돼 안 돼? 자, 이해됐죠? 어려운 건 없죠? 자, 여러분들 삼백이십오 쪽 한번 샘플 문제 한번 봐볼까요? 사백일 번, 사백이 번은 어렵지 않습니다. 사백삼 번, 사백사 번이 여러분들한테 상당히 어려워요. 사백삼 번 문제 한번 볼까요? X축으로 이만큼, 자, 지금, 지금 사백삼 번 문제를 보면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얼마만큼이라고 나왔어요?
마이너스 삼만큼.
마이너스 삼만큼이라고 나와 있습니까?
네.
자, 그러면은 X 대신에 뭘 대입해줘야 돼요?
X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이.
여기서 여러분 저 호수가 잘 봐야 된다. 또 여러분들 X 대신에 X 마이너스 이를 대입해주고 Y 대신에 Y 플러스 삼을 대입해줘야 돼요.
Y 플러스 네.
이건 다 도형이잖아요. 첫 번째 식 직선이고 두 번째 식 포물선이고 세 번째 식 원방이잖아요.
네.
요거 이해돼 안 돼?
돼요.
넣어준다는 거 이해되죠?
네.
그러면 사백사 번 한번 봐보자. 평행이동 x, y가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x, y가 x 마이너스 이,
플러스 y 플러스 오.
y 플러스 오 이렇게 대입했습니까?
네.
그러면 이것은 결론적으로 점에 대한 정보를 제공한 거죠.
네.
X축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이만큼.
마이너스 이만큼.
마이너스 이만큼, Y축으로 플러스 오만큼 평행이동했어요.
오만큼. 네.
그러면 저 여기다 대입하면 어떻게 될까?
X
X 플러스 이
X 대신에 뭘 대입해야 돼요?
플러스 이.
플러스 이
X 플러스 이.
X 플러스 이를 대입하고 Y 대신에
Y 마이너스
Y
Y 마이너스 오를 대입한다는 거. 이제 구별 되십니까?
네.
평행이동 여러분들 도형과 점과 도형은 좀 다르다라는 거 여러분들 이해, 아, 이해하셔야 돼요.
네.
자, 여러분들 뭐 어려운 건 없어서요. 삼백이십육 번 한번 보겠습니다. 아, 삼백이십육 페이지 말로 한번 해볼게요. 필수예제 일 번. 잠깐만요. 여기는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네. 네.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 그 필수예제 사 번까지 문제 풀어보세요.
네.
선생님이 굳이 설명할 내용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 필수예제 일, 이, 삼, 사 문제 한번 풀어보세요.